안녕하세요. 사이다입니다. 오늘은 파우치 소개를 할 건데요. 사실 립 제품 소개 끝나고 바로 한 거예요. <laughs> 일단은 이거는 제 파우치고요. 소녀나라 요미 파우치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일단은 뭐 하나하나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니모리 딜라이트 톤 틴트고요. 1호 체리핑크. 일단 쓸 만큼은 남아있기 때문에 버리지 않고 <clears throat> 쓰고 있습니다. 버리지 않고. 이거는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1호 GC 잉 1호 GC 체리고요. 얘는 되게 여리여리해요. 거의 바르면 안 보일 만큼 되게 연한데 4,400원이고요. 토니모리 딜라이트 톤 틴트는 3,200원. 그 다음에 이건 더 페이스샵 밀키 촉촉 틴트 1호 스트로베리 핑크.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, 개인적으로. 그 다음에 이거는 토니모리 포켓바니 퍼퓸 뭐야? <laughs> 포켓바니 퍼퓸바 5호 3호였나? 3호 블룸바니. 그쵸. 퍼퓸바 중에서는 토니모리 거 중에는 이게 제일 낫더라고요. 향도 되게 진하지 않고 제가 좋아하는 향기라 가지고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크림 이펙트고요. SPF 25 PA++ 23호 트루베이지. 오, 이게 발라도 발라도 티가 안 나서 좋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더 페이스샵 싱글 섀도우 매트 3호 초콜릿. 되게 매트해서 놀랐어요.
이거는 안 바르고 다녀요. 너무 진하기 때문에. 그래서 저도 초등학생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초등이니까 12살은 아직 어리다고 봐서 이거는 안 쓰고 다녀요, 그냥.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엄청 좋아하는 선크림이고요. 캘리포니아 <clears throat> 네이처 리퍼블릭 캘리포니아 알로에 마일드 선블럭이고요. 되게 보송보송하고 다른 선크림들 보면 찐득찐득하거나 조금 <clears throat> 겉돈다고 해야 되나? 그런데 얘는 촉촉하고 되게 바를 땐 촉촉하고 그 다음에는 바르고 나서는 그거 매트 해가지고 되게 좋아요. 매끈매끈해서 광도 제대로 나고 적당히 나요, 윤기가. 그 다음에 이건 휴대용 휴지인데요. 뭐 옷에 음식 흘렸을 때나 뭐 입술 입 닦을 때 그럴 때 사용해요. 아니, 화장실 갈 때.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제 파우치 소개 끝이고요. 되게 짧네요. 네. 다음에는 200 열도록 할게요. 안녕.